네, 안녕하세요. 산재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무장 이승훈입니다.
합의를 잘하는 스킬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실무적으로 보면은 민사조치를 할 때는 연륜이 있거나 과감하게 유가족분들을 위로하고 접촉할 수 있는 전문가가 형사에서 필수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
저희 비율을 봤을 때는 재해자 측 사건이 압도적으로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주의 입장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때도, 아, 재해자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고 수긍하실 것이다 라는 지점을 알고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그 실내로 사업주가 좋은 마음으로 재해자한테 이제 산재 사고에서 1억, 뭐 2억을 줬어요, 처음에. 근데 합의서는 그냥 손해배상금을 줬다죠. 근데 근로복지공단에서 손해배상금을 받았네? 그러면 내가 줄돈에서 까야지. 그러면은 오히려 사업주는 좋은 마음으로 돈을 지급하고도 재해자는 이쪽에서 이익을 못 얻게 되는 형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합의 스킬이라는 게 이런 부분에서도 들어가야 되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.
산재하고 우리가 합의를 봐야 되는 합의금 사이에 관계가 있는데, 이 관계를 모르면 산재에서 유족들이 받거나 재해자가 받는 급여가 산재급여가 깎아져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나중에 원망을 받게 되는, 또는 일이 꼬여버리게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전체를 잘 이해하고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, 이 말씀을 주신 거고요. 이제 사업주 쪽에서 가입한 보험이 있을 수 있잖아요, 사무장님.
일반적으로 건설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재해보험, 근재라고 불리는 보험을 들어놓고, 오히려 그리고 일반 회사, 사무직 회사인 경우에는 단체보험 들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그러니까 이 보험 관계를 잘 파악을 해서 재해자 또는 유족에게 최대한의 이익을 주되 사업주가 직접적으로 지급을 해야 되는 경제적 손실은 줄이고, 요거를 조금 잘 이용하는 그런 합의도 많이 필요하죠.
잘 활용하는 합의가 필요한 거죠.
네.
특히 단체보험 같은 경우는 수익자가 만약에 사업주로 되어 있다고 했을 때 이거를 우리 재해자한테 무조건 다 주셔야 되는 부분은 아니고 그 금액을 보고 조금 저희가 조율을 할 수도 있어요. 이제 보험사에서 나오는 금액과 내가 부담해야 하는 부분이 좀 구분이 필요해요. 그리고 전략적으로 내가 부담할 부분을 먼저 지급하고 보험사에서 나올 부분을 따로 처리를 받으시게끔 도와드리는 게 합의하는데 유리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건 답은 있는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면서 절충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보험 부분을 많이 같이 고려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합의가 만약에 타결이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. 제가 봤을 때는 장애가 큰 사건은 합의가 잘 안 돼요.
장애사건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손해가 확정이 안 되니까 또 많이 이제 다치신 분들은 간병비가 많이 필요해서 꼭 그 부분이 문제가 되고 합의가 되게 힘들죠.
오히려 장애가 사망보다 더 큰 손해가 발생되는 경우가 간병비 같은 사안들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간병이나 이런 향후 치료, 관리 이런 부분에서 드는 비용들을 사업주 입장에서 감안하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재해자 쪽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미리 가늠할 수 있는 전문가가 좀 빠르게 중재를 해서 처리를 해드리는 게 사업주 입장에서는 절대 나쁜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나중에 이거를 막 뒤로 미루고 거부해서 소송화 됐을 때 예상치도 못하는 막 10억 단위의 보상을 해야 하셔야 되거나 이런 경우가 장애인은 많이 있다. 네. 가급적이면 사고가 이미 벌어졌고 또 한 사람이 중장애 또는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면은 저희 억울한 부분에 대한 논리를 방어는 하되 빠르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방향들을 읽고 각 수사기관에서 처벌하는 구도라든지 그다음 재해자가 희망하는 사안 그리고 재해자가 피해 입은 정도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대응하시면 좋겠다. 가급적 빠르게 조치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.
사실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이게 뭐 그렇게 큰일인가 그냥 일하다가 다칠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경찰 조사 받고 검찰까지 넘어가는데, 갑자기 검찰에서 이건 이러저러한 죄명으로 혐의가 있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데 사실 좀 늦습니다, 시점이. 그래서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상담을 정확히 받고 향후 진행 방향이나 이런 걸 숙지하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항상 영세할수록 더 많이 늦어지시는 것 같아요.
네, 이미 법원 넘어가서 오시고.
네.
네.
그래서 저희는 약자 편에서 중소기업 사업주분들을 좀 최대한 좀 변호를 해드리려고 하는 측면도 있거든요. 좀 너무 늦지 않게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